하나, 둘, 셋. 잘라주세요. 박수. 네, 축하드립니다. 자, 저 모두 이제 추우시니까 빨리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정인준 베드로 형제님, 우리 루체 사업장 우리 축복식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노동의 고귀한 품위를 명백히 보여주셨습니다. 하느님의 성자로 사람이 되실제 목수의 아들이 되셨고 당신 손으로 겸손되이 목공일을 하시기까지 원하심으로써 인간 노동을 축복의 원천이 되게 하셨습니다. 과연 사람은 자기 노동과 현세 생활에 관계되는 온갖 일을 충실히 수행하며 그 노고를 겸손되이 하느님께 봉헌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정화하고 자신의 지성과 노고로 창조 사업을 발전시키고 애덕을 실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으며 구세주 그리스도와 결합됨으로써 그 사랑 안에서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을 찬미하며 이곳에서 일하게 될 모든 사람들 위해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기원합시다. 신자들의 기도 바치겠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는 당신 능력의 흔적을 세상에 가득 채워주시고 인간 노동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창조주의 사랑을 충실히 본받으며 창조사업을 계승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완성해 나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느님께 열심히 기도드립시다. 우리에게 노동의 법을 주시어 정신과 육체의 노동으로 만물을 완성하는 데 노력하게 하신 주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 찬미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를 위하여 사람이 되신 당신 성자를 비천한 목수가 되게 하신 주님 찬미 받으소서. 우리 노동의 멍에를 그리스도 안에서 유쾌한 멍에와 가벼운 짐이 되게 하신 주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무엇이든지 우리의 노동으로 완성시키시도록 재촉하시는 주님 찬미 받으소서. 저희의 기도 기도합시다. 하느님, 당신 성자께서 손수 목수일을 하심으로써 인간 노동의 품위를 높이시고 우리도 당신 구원사업의 노동으로 참여하도록 불러주셨으니 당신 신자들에게 바라는 축복을 내려주시어 당신이 창조하신 사물을 예술적으로 변모시키고자 노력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스스로의 품위를 인식하고 인류의 발전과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고 있음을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제가 성수로 축복을 하는 동안에 준비하신 성가 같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 선생님이 쭉 안내해 주세요. 성수, 성수 드릴 때. 어, 그러니까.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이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이웃을 형제같이 사랑하며 서로 도와주라 명하셨으니 이곳을 드나드는 모든 사람에게 당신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과 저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식구들은 축복식 했으니까 베드로 형제 앞으로 사업 번창하시도록 축하와 격려의 박수 한번 드립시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 뒷자리로 가서 식사 시간이 지금 열두 시가 됐기 때문에 배도 많이 고프시는데 축하는 거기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뒤로 가서 식사 준비하시죠. 예.
아유, 안녕들 하셨어요. 이게 추운 날씨에 오늘 그 축성식에 이렇게 많이들 참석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그 커다란 우리 정인준 베드로 형제께서 사업을 수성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무궁한 발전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식사 중에 축사, 축가, 아, 축사가 많으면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은데, 한 분만 더 모셔서 그 축사 인사를 듣겠습니다. 그 우리 대자분이신 우리 양유모 안토니오 형제님께서 원래 대자분에서 지금 또 우리 사회복지 분과장님이신데 인사 말씀 한번 듣겠습니다.
할 때도 우리 대부님 이 공장 확장하는데 이렇게 오셔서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니, 대부님 공장 발전 번영하십시오.
예. 그 아무쪼록 이 공장, 이 루체가 이렇게 탄생하기까지는 무엇보다도 정말 여기 사장님이신 정인준 베드로 형제님이 굉장히 당신 거지만 당신이 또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습니까? 이 공장 설립하기까지. 또 그동안의 노고도 저희들이, 저도 가끔가다 옆에서 봤는데 고생이 너무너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축하드리고 우리 여기 정인준 베드로 사장님 모셔서 그 뜻과 또 여기 오신 손님들께 어, 깊은 감사의 어, 인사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두들 바쁘신 중에도 시간을 내셔 이렇게 성황을 이루어 주심에 깊은 감사와 아울러 한편 송구스러움을 표합니다. 특히 보잘것없는 사업장을 축복해 주시려고 먼 길까지 왕림해 주신 본당 신부님께 한없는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하느님께서도 분명 저와 이 공장에 특별한 은총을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늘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살겠습니다. 아울러 참석해 주셔서 함께 기도해 주시는 교우 여러분께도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사실 이 나이가 들어서 새 사업장을 확장하고 뭔가 더 나은 성과를 이루려는 욕심에 시작을 합니다만 일면 겁도 나고 망설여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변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시고 격려를 아끼지 않은 데 힘입어 이렇게 새 공장을 마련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작은 참으로 미미하지만 차츰 번창하여 창대한 성과를 이룰 것이라는 희망을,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하는 사업은 가구를 더 아름답게 장식하는 데코 시트 필름을 제작하는 일입니다. 그동안 저는 다년간 이 사업에 매진하여 왔습니다. 앞으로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 분야에서 최고의 정품을 생산하여 우리나라 가구 산업에 기여하고 싶은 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공장이 날로 번창하고 제 사업이 괄목할 만한 성공을 이루게 되면 더더욱 힘을 내서 우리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국가를 위해 기여하는 떳떳한 사업가가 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디 제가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힘을 보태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 힘을 보태는 일은 곧 부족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일입니다. 저는 그 보답으로 정말 오직 하느님만을 의탁하며 앞만 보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저에게 앞으로 사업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리라 믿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부탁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루체 화이팅 하면은 여러분들로 큰 소리로 화이팅 외쳐 주십시오. 한 번으로 끝내야지 소리가 작으면 두 번, 세 번 합니다. 준비하셨습니까? 네. 루체 화이팅 하면은 화이팅 크게 손을 번쩍 들어 화이팅 하는 겁니다. 루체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인사 말씀이 너무 장황해지면 지루할 것 같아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오늘 먼 길까지 와서 축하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저를 위해 희생한다 생각하시고 함께 담소하시면서 조촐하게 마련한 음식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자, 그리고 끝으로, 끝으로 저기 케이크 있는데 저희 케이크, 케이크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신부님, 그리고 대원의 회장님, 그리고 여기 사장님, 그리고 저희 총구역장님 네 분께서 커팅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식사 중에 여기 좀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커팅이 되면 정말로 우렁찬, 어, 소리는 안 질러도 되지만 박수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잔을 채워주십시오. 네. 지금부터 건배 제의를, 루체 발전에서 건배 제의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잔을 다 채워주십시오. 루체 발전을 위하여!